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쪽 촬영이어서 <laughs> 이쪽 또 촬영을 합니다. 요즘은 영상이 길어서 양쪽을 제가 따로따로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일단 이거부터 느끼지, 팥이 저쪽에 제가 찍었는데 이쪽에 찍는 게 꼬투리가 더 잘 보이더라고요. 보이시죠? 지금 꼬투리가 <laughs> 엊그저께 비 오고 나서 이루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<laughs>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게 보면 우와, 제가 지금 이거를 처음에 생각할 때는 한 50개 정도 생각했는데 지금 꽃이 어마어마하게 다 올라와요. 제가 어마어마하다는 표현 치셔서 죄송한데 이거 보시면 다 저 꼬투리고 콩이고 이렇습니다. 이게 두 주인데, 두 폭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 위에서도 보이세요. 이게 아마 100개가 꼬투리 한 100개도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우, 그리고 키도 엄청 크고요. 이 키가 여기가 이 팥이 지금 키가 제일 큽니다. 저기 저쪽에 보시면 저 콩도 있는데 서한테 콩도 있는데 이게 제일 큽니다. 여기도 보면 여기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쭉 해서 쭉. 그리고 또 인사를 드려야죠. 아까 저쪽에 얘기했지만 저쪽 영상 안 보신 분들 있고 저쪽이 너무 길어서 우리 유튜브 예님이 안 해주실 것 같아 짧게 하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<clears throat> 저기입니다. 요쪽에 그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. 내가 이렇게 두서가 없습니다. 지금 제가 구독자 수가 지금 현재 644분 되시고요. 조회수가 지금 132만 정도 됩니다. 물론 이 조회수는 며칠 전 자료인 걸로 제가 알고 있다 보니까 아마 조회수는 더 많이 늘었겠죠. 근데 우리 너무너무 감사해요. 너무너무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저 도와주시고 리믹스 같은 거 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매일매일 들어와서 댓글 달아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요. 원 제작자분들도 저한테 리믹스 해가라 하시면서도 그러고 와서 댓글도 엄청 많이 달아주시고, 그리고 어째 보면 이 할배가 지금 바쁩니다. 엄청 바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중에 저는 아시겠지만 저는 이 유튜브를 정말 공익, 정말 나중에 사회에 유익한 저기로 일회성으로 재미나 흥미가 아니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저쪽에서 얘기했을까 여기서 짧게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돼서 제가 없더라도 이 세상에 남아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도 드리고 아니면 좋은 정보나 즐거움도 제공해 드리고 싶어요. 그다음에 뭘 저희 아들이 하지, 아들은 딴 거 하느라고 이거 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다른 분이 물려받아서 이어받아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잘하다 보면 구독자분도 저는 구독자분은 사실 막 많이 저기 하라 안 하고 이제 조회수나 공유를 많이 부탁합니다. 구독은 하시다가 또 나가셨다 또 들어오시다고 이러니까, 그죠? 근데 일단 그렇게 했을 때 구독자분도 <clears throat> 저기 뭐야 해서 많이 늘어나면 유튜브에서도 저한테 또 이제 뭐 저기 그 동그란 <laughs> 짠을 돈을 수익을 발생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유튜브는 워낙에 수익이 어렵습니다. 쇼츠로는 더더구나 어렵고 동영상 길게 하는 영상으로 여러 가지 뭐 정책이 좀 바뀌면 좋겠는데 쇼츠 정책이 하여튼 지켜보겠습니다. 조회수로 달성이 너무 힘들어서. 근데 어쨌든 그렇다고 뭐 편법을 제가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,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즐기면서 하려고 합니다. 그 스트레스 안 받고 뭐 그 수익으로 제가 뭐 어떤 그 수익으로 해서 제가 쓰려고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나중에 제가 하든 아니면 제가 살아생전에 이게 그렇게 되든 아니면 뭐 또 물려받으면 되든 간에 그 수익이 발생하면 그 유튜브의 수익은 사실 좀 짜요. 정말 참 <laughs> 제가 계속 찹니다. 현재로는 그래요. 근데 하지만은 거기에 대한 또 별도의 뭐 부가 수익 같은 거 이런 게 발생하는데, 근데 대신에 저는 뭐 어떤 그 별도의 후원을 받거나 그런 거는 제가 안 할 생각입니다. 그런 건 없이 순수하게 유튜브 동영상으로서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후원해 주거나 아니면 그 뭐 맛집이나 이런 데에서 서로 협력하는 협찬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수익들이 발생한다면 그걸 전부 다, 정말 저는 지금 현재는 제가 비용이 필요 없고요. 나중에 딴 분 이어받거나 했을 때 필수 비용 그런 비용이 있다면 그 비용을 뺀 나머지는, 저기 우리 걸림이 오시네요. 저 끝에 보이십니까? 얘기 중에 저는 안 보이죠. 저 보이는지 보이실는지 모르겠네. 아니, 넘어가고요. 그래서 수익이 발생하면은 그냥 사회에다 환원하고자 합니다. 정말 사회 소외계층이나 그죠? 그런 열악하거나 좀 힘드신 분들이 있는데 뭘 그런 분들에 있어서 더 도와드리고 싶고요. 그 얘기 하다 보니까 참 지금 이번에 비 와서 아유, 강원도 쪽에 그 제한급수 받고 막 너무너무 고통받으셨는데 이번에 오봉주스도 뭐 40% 이상 급수율이 올랐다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런 모든 사회에 좀 저기 하는 그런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저기 유튜버가 되길 바라고 그런 수익금은 그렇게 써지길 바랍니다. 제가 없더라도 꼭 그렇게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자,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하나는 요즘 제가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. <laughs> 거의 90%는 좋으신 댓글, 제가 격려 댓글인데, 그중에 일부분은 뭐 이걸 불펌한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막 그러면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려요. 이게 좋은 불펌이 아니고 유튜브에 권장한 리믹스고, 그리고 그거는 제 영상에 보면 중간에 그분 채널 표시되어 있고 맨 오른쪽 하단에도 사각형 표시되니까 그거 터치하면 그분 영상으로 들어가니까 조회수나 저게도 도움이 될 거다. 홍보에 도움이 될 겁니다 하고, 저도 그 동영상으로는 한 500개 정도 제가 창작 영상입니다. 그러니까 거기서는 저는 리믹스 제한을 안 해놔서 세계 뭐 하다못해 일본, 뭐 아랍권 이런 분들도 지금 구독해 주시면서 리믹스도 해가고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좋은 점을 공유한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이제 쇼츠 쪽도 조만간에 이제 제가 직접 제작할 수 있는 영상들로 해서 제 거를 리믹스 아니고 그렇게 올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지켜봐 주세요.
자, 이제 광고 그만하고 또 할 말은 엄청 많은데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제가 아까 녹두는 찍어 드렸으니까 됐고요. 요거는 제가 지금 뉴그린 이 브로콜리인데 여기 보시면 자, 3개만 남았죠. 그렇게 보시면 압니다. 위에 있던 거는 제가 자, 겨순치기를 해서 한 개 있습니다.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 길었고 이제 가을이 돼가는데 이제 겨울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서 너무 얘들이 힘들면 안 될 것 같아서 뿌리를 이제 좀 저기 하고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또 여름에도 너무 저기 했는데 그래서 했고 또 더우나 그런 데다가 이제 분들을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는 조금 조그만 분들입니다. 조금 조금 조그만 분들이 이게 전부 다 막 한 가로 10cm, 15cm 요런 정말 과자 그릇 같은 거 이런 그릇들인데 거기다 하나인데 여기다 전부 다 지금 유그린을 다 하나씩 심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 그러냐면 이거 하나에서 참 이것도 이렇게 아주 진짜 조그맣게 요렇게 막 어떻게 씨가 떨어지고 이렇게 자라던 거 하나가 이렇게 커진 거거든요. 커져서 여기서 열매를 맺어갖고 씨를 받아서 그 씨를 제가 내년에 날 거라고 뿌려놓은 곳에서 씨가 몇 개 안 생겨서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다 꼬투리가 쭉정이가 돼가지고 그 중에 알이 내년에는 이제 제가 쭉을 좀 솎아줘야 되겠어요. 그 꼬투리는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 대여섯 개 살았는데 그 중에 이제 요렇게 요거는 아주 제법 잘 컸죠. 요건 엊그저께 제가 라면 끓여 먹으면서 솎았습니다. <laughs> 솎았는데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이제 새 잎들이고 아까 저쪽에서 하나 보여드렸는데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요거 이제 보시면은 나머지는 아이고 제가 손이 죄송합니다. 나머지는 여기 보시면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이제 순치기를 해가지고요. 여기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엊그저께 한 것도 두 개 제가 순치기 한다. 잘 크고 있죠. 예, 이쁘죠? 요거 제가 머리를 썼습니다. 왜 이렇게 쓰냐. 요렇게 해놓으면요. 제가 한 일주일 동안은 이게 이제 빛을 가려주려고 위에는 이제 공기가 통해야 되니까 했고, 완전히 뚜껑을 위를 해놓으니까 낮에도 이게 숨을 쉬니까 따로 제가 안 비켜도 줘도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제가 이렇게 할배가 이렇게 잔머리를 씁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요거 손을 이제 많이 따주는데 여기도 많이 올라와요. 지금 여기도 아유 살았어요. 한 3, 4일 됐는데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각 분마다 하나씩 지금 다 있습니다. 보여드리면, 근데 재밌는 건 여기 수경도용, 이게 수경이 다 돌아가신 줄 알았거든요. 보실래요? 아이, 내가 손으로 안 맞지. 할배가 결백이 좀 있거든요. 채소 이렇게 살아났습니다. 이 돌아가실 줄 알았더니. 그래서 수경을 내가 시험을 했는데 수경도 살아서 됐고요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요 그림은 여기도 요렇게 있죠. 이것도 겨순 조그만 거 이렇게 해놓은데 이것도 살아났고요. 여기도 말할 것도 없이 잘 살고 있고요. 여기도 지금 보면 조그맣게 이것도 안 죽고 세상에 이거 지금 보름 정도 돼가는데 살아 올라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것도 지금 겨순입니다. 조그만 게 다 겨순이에요. 요거는 이제 자기 뭐야 씨로 자기 한 거, 요거는 이제 요 단기 때문에 좀 열악한데 그래도 살아 올라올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요거도 겨순, 저기도 겨순 다 살았습니다. 모두 다. 그래서 한 지금 내가 세 보니까 한 열대여섯 포기 정도 돼요. <laughs> 그러면 충분합니다. 브로콜리 이렇게 제발 크면 엄청 커요. 제 영상이 있어요. 작년 영상에 보면 이 브로콜리 엄청 큰 거. 근데 완전히 그 막 배추 따발 정도는 안 되더라도 엄청 큽니다. 지금 그리고 요 파란색 올린 거 있죠? 이 전부 다 1단계. 여기서 제가 1단계 대를 끊었는데, 이제 다 해서 이 대에서 한 1m 50 정도 어떤 큰 데서 자라가지고 이렇게 그 꼬투리 크게 맺힌 거 중에 이제 제가 내년에 날 거로 씨를 이런 데 다 털어놨습니다. 여기 뭐 저기 콩나물, 저기 미나리는 저 상토인 데는 다 털어놨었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막 정신없이 올라옵니다. 작년에는 막 한 씨앗 한 100개를 몇천 주고 비싸요. 그래서 사가지고 발아시킨 걸 뭐 화장실 변기통에 물 내리는데도 내리고 냉동실 냉장실에 뭐 발아억제 물질 해서 했는데도 한 20개 정도 살한 중에 100개 중에 그 중에도 실제로 이제 다시 싹이 난 중에 살한 건 한 6, 7개 이렇게 해서 자란 거거든요. 이게 다 1단계입니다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어? 그래서 지금 과연 이 조그만 가로 세로 15cm, 뭐 높이 10cm다 2분에서 얼마나 살아날지 모르는데 하여튼 제가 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1단계 이제 2년 살아서 죽을 줄 알았더니 잎이 너무 나는데 이 새 잎이 올라옵니다. 그러면 놔둬야죠. 어차피 새순도 중요하니까. 그래서 내년까지 꽃이 안 폈으니까 내년까지 살아날 것 같고요. 지켜봅니다. 그리고 재밌는 건 이건 꽃대가 엄청 컸던 건데 여기도 지금 싹이 이렇게 또 올라와요. 그래서 재밌습니다. 밑에 싹도 오늘 새순도 올라오는 데다가 두 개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이분은 지금 1단계가 작년 저기 뭐야 이건 꽃이 안 폈던 거라서 지금 아직 순들이 좀 올라오고 있고요. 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보이십니까? 예, <laughs> 여기도 지금 요렇게 유근이 예, 삽목해 놓은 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 옆에 1단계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, 미나리 있고, 여기가 진짜 미나리 다 수경입니다. 수경인데 재밌는 거는 이 수경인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콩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맺히고 있습니다. 사실 수경에서 이게 서한테를 이렇게 키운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미나리야 그렇다 하지만은 저게 올해 얼마나 더웠습니까? 그때 앞에서 수경에서 대단하죠. 고맙습니다. 야들한테. 요거는 이제 고구마 분해서 제가 이제 고구마가 안 돼서 너무 일찍 내놔서 잘 크던데, 그래서 이제 미나리를 해서 삽목해서 넣어놨는데 줄기들을 이게 잘 크고 있고요. 여기는 고구마 덩이째 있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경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분이 작으니까 더 크진 않고요. 이렇게 이거는 이제 관상용으로 제가 지켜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끼리만에 있던 저기들 서한테 여기도 엄청 바글바글하게 올라오죠. 예, 여기도 뭐 정신이 지금 없습니다. 서한테도 엄청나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시면 대단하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경입니다. 이것도 실내에서 수경을 하던 거라 미나리하고 고구마를 해가지고 다 이게 줄기 삽목입니다. 물론 물에다 삽목을 해요. 그래서 이것도 이 떼앞볕에서 세상에 이 노천 떼앞볕에서 그 모래 폭염에서도 이 물에 다 살아요. 물 온도가 한 60, 5, 60도 되는데도 그 뿌리가 다 살더라고요. 너무 신기했어요.
한낮에는 60도 넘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이렇게 막 달궈진 물로 속에 그래갖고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내년 겨울도 잘 버틸 것 같아요. 고구마는 안 되겠지만 미나리는. 자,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된장통에 좀 전에 제가 뉴그린 브로콜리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수경입니다. 수경에 미나리 있고, 여기 이제 미나리는 좀 이따 이제 이발을 해줘서 저기 하려고 그러고요. 여기 이제 뉴그린도 잘 키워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지금 이 미나리 크다 보니까 코끼리 마늘 분인데, 코끼리 마늘 밑에 이제 양분이 됐고, 여기 보면 여기가 당귀가 그래도 다 죽을 줄 알았더니 다행히 지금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살 것 같습니다. 지켜보겠습니다. 이 땅이 워낙에 황토 올라오면서 땅땅하고 저기 미나리 뿌리를 못 내릴지 않는데 1단계가 뿌리를 내리네요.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여기 지금 갓은 제가 어제 다 이발을 해줬습니다. 근데 새순이 또 올라옵니다. 올라오기 때문에, 근데 1단계가 지금 요렇게 틈에서 가시랑 같이 지금 요 열악한 틈에서 이게 재활용 용기거든요. 한 2인분 정도 되는 과자통이고. 대단하죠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콩이, 여기서도 지금 콩 이게 저절로 떨어진 겁니다. 작년에 콩 키우면서 제가 수확을 안 해가지고 그냥 이게 서한테인데, 서한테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갖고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. 자, 이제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. 그냥 좋으신 일들만 있길 바라고, 하나의 민생 소비자 쿠폰이 지금 9월 25일 이번 주부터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그 상위 저기 뭐 하위 90%까지라니까 이번 주에는 저기 뭐야 생년월일 뒷자리 하죠. 근데 10월 30일까지 신청 안 하면 못 받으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가세요. 자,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